각자 다 이렇게 하고 싶은 게 있어? 내가 모데 해야겠는데? AD, AD면 AP를 해야겠지? 누군가는 AP를 해야 돼. 그게 이게 뭐냐 얘는? 야, top이 네가 왜 있어? 제가 AP 하겠습니다.
운명, 지배, 그리고 기만.
와, 이거 뭐냐, 파괴의 신? 얘 좀 무섭게 생겼다 이거. 좀 갖고 싶을지도? 와. 호호, 나를 어떻게든 이기겠다는 점화? 너의 그 의지. 하지만 나? 안 싸우면 그만. 근데 벨베스 와도 질 것 같진 않은데? 질라나? 아, 잭스야, 너 점화 들고 그렇게 하면은 점화가 의미가 있겠니? <laughs> 귀여워요. 아주 깜찍하구만. 벨베스가 올라나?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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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! 보고 뺀 건데, 아, 이게. 아! 아쉽네. 근데 난 헬이니까 약간 이러면 나쁘진 않아. 이러면 이제 잭스는 불편한 라인이 되는 거지. 얘 집 나갔다. 잭스 집 나갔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요네 살았어? 또 이러면 게이드. 이제 말 거 그랬다. 아, 궁. 아, 못 눌렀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러고 집 가. 너 손해 좀 보자. 아, 근데 약간 가갑을 두를까? 아니, 아니, 들러 가야겠지? 들 가야지. 들 가야지. 무조건 가야지. 아, 잭스 집 라인 불편해요. 에? 이 라인 어떡할 거야, 너.
짜잔.
뭐야, 빨리 왔네, 그래도. 아, 템 고민하면 안 됐는데. 이제 벨베스 오면은 벨베스를 잡는다는 마인드? top이 올 것 같은데? 아, 얘 전령 친다. 곱등이 치다, 곱등이. 아, 이거 봐, 씨. 아, 이거를. 아, 6개 다 주는 거야, 얘들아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, 이거 다 주는 건 좀, 몇 개 줬지? 6개니까 4개. 이게 5개만 안 주면 된다 그랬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돼 안돼. 네가 날 어떻게 이길래, 어? 아! 하고 방템 하나 불러줘야겠는데? 얘가 다 AD라서 AD, AD, AD 평타잖아 또. 얘는 뭐 없는 셈 치고. 그럼 가갑? 가갑 하나? 어차피 벨벳 시간 묻혀줘야 되고.
학살 중입니다.
따끔하게 라인을 확실히 밀어야 되는데. 어? 평타 있어? 있지? 아, 어떻게 할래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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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아니, 전령부터 빨리. 와, 이거를 이렇게 생각이 이렇게 다르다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, 애초에 벨베스인데 무조건 유충 전령 먹고 봐야 돼. 이건 진짜 말이 안 되는 거였어. 유충도 솔직히 방금 그 유충 그것도 내가 라인전 지고 있었으면 무조건 6개 먹히는 거 아니었? 6개 먹히는 거잖아. 내가 지금 2마리 먹어놔서 이제 타워 그게 안 됐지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뭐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나 깜짝 놀랐네. 이거 신난다 터져가지고, 씨. 이거 누가 죽었어? 아, 루시안 죽었구나. 0 1분? 탑 밀고 있고 대차다 용 치면 될 듯? 어차피 용 돌 때 나 궁 도니까.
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아.
학살 중입니다.
아, 플래시가 두 명 있네. 깝스. 아, 이거 각 좋아하는데. 아, 플래시 두 개. Nice, good. 되겠니? 되겠어? 어? 그냥 맨땅, 어택 딱 해도 이겨, 내가 그냥. 아닌가? 어택 딱 하면 그건 못 이기나? 어, 지금 조금 위험할지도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Good. 아, 야, 백핑이. <laughs> 뭘 저렇게 많이 찍히냐, 백핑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근데, 아, 이게, 나이스, 빠른 GG. 오팀.
소환사 한 명 게임을
그래, 어, 잘하네. 잘한다, 잘한다. 딱 기분 좋게 한번 딱 이기고, 딱 롤 끄고, 기분 좋을 때 끝내야지.